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좀 보겠습니다. 지수가 어느덧 갭은 다 메꿔놨습니다. 어, 올해 상반기는 지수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부분이고, 중장기 추세는 분명 살아있는 게 맞아요. 어, 살아있는 게 맞는 거고, 상반기에 많이 올라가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삼백오십 정도 어, 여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려오면은 매수로 대응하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음, 옵션 만기일은 크게 뭐 걱정할 수준은 아니고, 예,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에요. 그냥 무시하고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려오면 뭐 기회로 잡으시면 되는 거니까. 어제 저가는 옵션 만기 기준해가지고 목요일 기준해가지고 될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오늘 대형주들이 좀 셌죠. 음, 왔다 갔다 합니다. 저희는 뭐 어차피 저 같은 경우는 예, 총선을 겨냥해 가지고 대선 섹터에 이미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고, 어, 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던 부분이죠. 자, 어쨌든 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오늘 미코하고 알테오젠은 매수가가 미체결. 미코 예, 조금 부족했죠, 그죠? 좀 아쉬운 부분이네. 음, 그 다음에 알테오젠, 알테오젠이 아, 음, 팔만 칠천 원을 어제 처음 매수가 잡았었던 자리에서 그냥 들고 올라갔죠, 그죠? 아쉽지만 할 수 없습니다. 넘어가고요. 어, 대선 섹터가 아직 정책주는 아직 움직이지 않았어요. 어, 정책주. 정책주가 뭐 워낙 많으니까 뭘 해야 되는지도 좀 어려운 부분이죠, 사실상. 어, 정책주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과거에 이제 그 사대강이 워낙 유명했었잖아요. 그래서, 어, 사업비가 큰, 예, 정책주로 보시면 돼요. 예, 이걸 보시면 되고, 아, 그 다음에 뭐, 늘 얘기했던 뭐 일자리하고 저출산, 뭐 요런 거는 뭐 그냥 보시면 돼요. 와이파이 이런 것들은 조금 사이즈가 좀 작고, 어, 뭐 그 정도 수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정책주 요거는 잘 생각해 보시면 뭔지 금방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어, 이거는 필히, 예, 포트에 넣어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그 중에서 하나 오늘 추천주로 우원개발, 어, 전에도 한번 했었던 종목인데, 우원개발 정책주예요. 카페에다 댓글로는 아, 어, 장중에 남겨놨었던 부분인데 조금 모아간다는 관점으로 보시고요. 칠천이백 원, 칠천육백 원, 손절가는 칠천 원 깨지면 이렇게 보겠습니다. 음, 리스크 관리하고 어차피 육천오백 원은 안 깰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칠천오십 깨지면은 절반 정도 줄였다가 여기서 다시 사면 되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책주 하나, 그 다음에 인맥주. 저는 이제 이낙연 관련주 위주로 이미 매집을 완료, 거의 완료를 한 상태고, 지금 황교안 관련주도 굉장히 흐름이 좋죠. 어, 하셔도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황교안 관련주 하셔도 되고, 어차피 황교안 관련주도 이거는 어, 지금 이낙연 관련주보다는 많이 쳐져 있어요. 같이 이제 종로로 출마하는 건 물론 뭐 인지도에서는 좀 떨어져 있지만 결국은 주가는 같이 가게 돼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황교안 관련주로 제가 좀 추천을 좀 하고 싶은 부분인데 이게 올지 안 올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아세아텍은 어, 사천오백 원 전후가 가장 좋은 자리고 일 차 매수로, 그 다음에 뭐 한창제지는 음, 삼천 한 사백 원 정도, 이 정도는 좀 와야 되는 부분이고, 올지 안 올지 모르겠네요. 그, 그 정도. 그 다음에 국일신동은 육천오백 원 근처가 와야 되는 부분이고, 기회 준다 그러면은 노리셔도 저는 상관이 없어요. 어, 그냥 관심 있게 좀 보시면 되고, 다른 종목 드릴게요. 저는 이낙연 관련주 남선 알루미늄. 자, 요거 이제 갭 뜨면은 그냥 포기하시고요. 장중에 기회 주면 알루미늄 인맥주죠. 이것도 좀 천천히 본다는 관점으로 사천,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칠백 원 보시고, 손절가는 사천삼백 원 깨지면 손절하는 걸로. 이 손절도 크게 의미 없어요. 반만 줄이고 또 역시나 어, 이쪽으로 지지라인 잡고 다시, 예, 재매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총선까지 이제 두 달 정도 남았죠. 사월 십오일이니까 뭐 매도는 끌고 가는 입장에서는 그 전에 매도하는 거예요. 총선 당일날 매도하는 게 아니고, 그건 뭐 상식적으로 좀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앞으로 뭐 한 달, 한 달에서 뭐 두 달 정도, 길어야 이제 두 달인데, 한 달 반에서 두 달인데, 여기서 이제 더블 이상 나오는 거, 저는 이제 기대 수익이 백에서 한 삼백 퍼센트 정도 봐요. 어, 지금 매수해서 이제 보유한다는 관점 봤을 때, 뭐 크게 가는 거는 뭐 삼백 퍼센트 이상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보는 부분인데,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대선 섹터 가지고 지금 딱 포트 구성해서 간다 그랬죠. 어, 정책주하고 인맥주. 요새는 인맥주를 좀 물량을 더 늘리고 있습니다. 어, 물량을 좀 더 잡아주고 있는 부분이고, 어제 오늘도 인맥주를 신규로 좀 잡아드린 부분이고, 어, 튀어 올라간 거는 수익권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 있는 것 같다가 쫓아가면서 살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그죠? 어제도 얘기했지만 국경지에는 이런 것들은 뭐 한 이십 퍼센트 수익권이니까, 음, 더블나기 가장 유력한 종목이죠. 예. 이런 것들은 추천할 수는 없고, 아직 안 움직인 거, 움직이지 않고 있는 종목은 신규로 좀 잡아드리니까, 정책주는 지금 같이 들어가기 괜찮아요. 그나마. 아, 물론 뭐 어, 앞전에 여기 이제 지난주에 지수 폭락했을 때 그때 사면은 정말 좋았었던 자리인데 지금도 뭐 늦지는 않았어요. 늦지는 않아서 정책주는 지금도 매수하기 괜찮은 자리입니다. 인맥주는 이제 골라서 이제 잘 하셔야 되는 거고, 이거는 뭐 여기서 추격 매수가 이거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사실은 시동 걸어놓은 거예요. 이제 시동 걸어놓은 것밖에 안 돼요. 저는 이거 어, 분명히 여기서 엄청나게 이제 매수를 강조를 했던 부분이고, 이건 목표 주가, 목표 주가가 없어요. 기본에 백에서 한 삼백 퍼센트 정도 나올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계속 장고하는 거예요. 장고라는 거는 삼월 말에서 사월 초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한 달 반 정도, 어, 두 달은 안 남았어요. 제가 매도하는 시점이. 그래서, 어, 이런 것들 이제 지금 살 종목도 아직까지 남아 있으니까 정책주하고 인맥주 대박주 한번 노려보실 분들, 기대 수익은 아직도 백에서 삼백 퍼센트 가능한 것들, 예. 그리고 같이 해보시면 문자방만 가입하셔도 된다 그랬죠. 직장인분들이 직장인 다니거나 직장 다니거나 개인 사업 자영업자분들 이게 쳐다보기 힘들잖아요. 그죠? 그냥 아침에 문자 받고 매수가에만 깔아놓고 그냥 가만히 가시면 돼요. 어차피 분할 매집해서 쭉 끌고 가면은 대박 터지게 돼 있습니다. 어, 그렇게 돼, 어, 그렇게 보시고 편하게 매매할 수 있어요. 단기 매매는 당분간 쉬셔도 돼요. 음, 당분간 쉬고 그 대선 섹터 가지고 좀 모아보는 쪽으로만 집중해서 보면은 뭐 직장 다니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어쨌든 대박 한번 노려보실 분들, 저기 포트 구성해가지고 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까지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실 분들은 지금 아직까지는 기회다라는 거 좀 알고 계시고, 아무거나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보시면은 참고적으로 그 실적이 안 되고 기업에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은 아예 그냥 쳐다도 안 봐요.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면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 증, 그 키움 기준 해가지고 이런 것들은 아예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실적이 되지 않는 것들은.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제 좀 며칠 전에 만약에 내일 있잖아요. 한 번 더 튀어버리면 이제 지금 이제 얘도 이제 추천 못 하고 있잖아요. 제가 이제 신규 들어오신 분한테 못 하고 있어요. 못 하고 있는데 내일 만약에 아직 안 움직인 것도 요만큼에 있는 애들 있어요. 요만큼. 요런 것도 이제 튀어버리면은 이제 쫓아가서 사는 거기 때문에 힘들어요. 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예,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